중국 포브스 백 명예의 전당 일 위를 차지하는 중국 최고의 부호, 종산산. 혹자 중국에서 이런 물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농푸산취엔이라는 한국의 삼다수와도 같은 국민 생수인데 이 브랜드를 창업한 사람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, 중국 최고의 부호 종산산입니다. 일. 종산산은 천구백오십사 년 십이월 중국 절강성 주지시에서 태어났으며 본가는 중국 항주라고 합니다. 이. 종산산의 산자는 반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삼. 처음부터 사업을 했던 것은 아니고 초등학교 오 학년까지 학교를 다니다가 중도에 학업을 포기해야 하는 사정이 생겨 만 나이 스물세 살까지 건축 현장에서 흙이나 시멘트를 바르는 이장이 목수일을 했다고 합니다. 사. 그리고 스물세 살이 되던 해 수능을 쳐도 아쉽게 이십 점 차이로 떨어져 기자 생활을 시작했고 오 년 동안 중국 신문사 절강일보에서 일을 하며 견문을 키워왔다고 합니다. 오. 서른네 살이 되던 해 종산산은 기자 일을 그만두고 창업의 길을 나섰지만 계속 실패만 맛보다 오 년이 지나 제대로 된 제약회사 양생당을 창립했습니다. 오늘날 양생당은 미용, 건강식품, 바이오, 농업 등 여섯 개 산업으로 확장되어 무서운 속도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. 육. 그리고 마흔두 살이 되던 해 종산산은 오늘날 농푸산취엔의 전신인 천도호 양생당 생수 유한회사를 설립했습니다. 칠. 이천이십 년 마흔여섯 살의 종산산은 떠오르는 중국 신갑부로 이름을 알리되나. 팔. 종산산이 설립한 생수업체 농푸산취엔은 이천 년부터 중국 올림픽 체육선수 전용식수로 지정되었습니다. 구. 이천십구 년 중국 포브스 백팔십육 위, 이천이십 년 중국 포브스 삼 위, 이천이십일 년 중국 포브스 일 위의 명예를 누리게 됩니다. 십. 종산산은 중국, 미국, 일본, 한국에서 발명 특허를 받은 내역이 있습니다. 바로 제약회사 양생당의 기별안입니다. 종산산이 직접 제조한 기별안 덕분에 농푸산취엔이라는 생수회사를 설립할 수 있었고 그 후로도 양생당을 음료, 식품, 바이오, 농업 등 여섯 개의 계열사로 확장할 수 있었죠.
십일. 그리고 최근에는 백신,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제조로 유명한 중국 완타이 바이오의 최대 주주로 떠오른 종산산은 왼손에는 농푸산취엔, 오른손에는 완타이 바이오를 쥐고 있습니다. 십이. 종산산은 슬하 자녀가 세 명이 있으며 아들 하나, 딸 둘로 알려졌다. 아들의 국적은 미국이다. 십삼. 종산산의 아들은 종수주이고 천구백팔십팔 년생이다. 종수주는 아버지와는 달리 사업에 관심이 없고 문학의 뜻을 두고 있다. 종수주는 여덟 살에 미국 유학길을 떠났고 열여덟 살에 첫 영어 시집 칸구루 나무 사랑을 출간했을 정도로 문학을 좋아한다고 한다. 그러나 이천십사 년 스물여섯 살의 종수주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아버지가 세운 농푸산취엔으로 뛰어들었다. 십사. 종수주 외에 종산산의 아내와 딸에 대한 소식은 알려진 게 많지 않다. 십오. 이천이십일 년 기준 종산산의 재산 규모는 사천이백사십사억 위안이며 한화 약 칠십구조 구천팔백이십사억 이만 사천만 원이다. 결론, 성공할 사람은 뭘 해도 성공하노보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